계시록 13장 10절에 시작. 사로잡는 자는 사로잡힐 것이요, 칼로 죽이는 자는 자기도 마땅히 칼에 죽으리니 성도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노라. 저는 우리 대한민국 좋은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우리나라에 아쉬움이 하나 있다면 성경에 선왕이 사울이고 다음 왕이 다윗입니다. 사울과 다윗의 관계를 보면 사울이 다윗을 대하는 것과 다윗이 사울을 대하는 게 너무 달라. 내가 얘기합니다. 좋은 나라가 되려면 사울이 다윗 대하듯 대하지 말고 다윗이 사울 대하듯 대해야 좋은 나라입니다. 사울 왕은 좀 잘못됐고 다윗 왕은 참 훌륭해. 그런데 잘못되고 훌륭한 것은 그렇고 대함이 훌륭한데도 잘못 대하고 잘못됐는데 잘 대하니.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아쉬움이 뭐냐면 다윗이 사울 왕을 대하듯 그렇게 우리가 인간관계를 가지면 우리나라가 지금보다 얼마나 더 좋아지겠냐 그 얘기요.